안녕하세요, 빨간책입니다. 6월 20일 비플라이소프트 상장일이죠. 일정에 착오로 누락이 됐었고요. 월요일 상장인데 기준가는 1013원 정도로 정해질 거고요. 코넥스 기준가는 코넥스 가격이 공모가 30% 이상 또는 뭐 투자 경고나 투자 위험을 받았거나 거래 형성일 30일 미만인 경우에는 공모가가 기준가가 되는데 뭐 이 상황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래와 같은 기준으로 보통은 계산을 하고요. 계산 방식은 뭐 조금 복잡한 것 같은데 별건 없고요. 전체 주식수에다가 코넥스 상장 전 가격, 상장 후에 발행되는 가격을 평균치를 내는 겁니다. 수량에 따라서 당연히 공모주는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신규 발행보다는 적겠죠, 대부분. 만약에 이쪽이 뭐 11,000원이고 이쪽이 1만 원이었다. 그런데 주식 발행수가 이쪽이 뭐 30%고 전에 발행된 게 70%다. 그러면 이쪽이 높기 때문에 11,000 한 10,700원 근처가 되겠죠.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. 코넥스 시장가는 30일 종가 평균 또는 상장일 전 코넥스 종가 중 낮은 가격을 쓰는데 금요일 종가가 1015원, 10,150원이었죠. 보다시피 뭐 평균보다 평균치가 한 이 정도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101550 시장가로 계산이 된 거고요. 기준가가 그냥 조금 일반적인 IPO랑 코넥스 이전은 좀 틀리다. 그 정도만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총주식수 630만 주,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639억 정도 되고요. 유통가능 비율이 61.79%, 대부분의 코넥스 이전 상장은 굉장히 높은 비율을 유지하고 있고요. 코넥스에서 거래하던 구주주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기관 의무 보유 확약은 0.77%고요. 미확약이 99.23%, 빨조비는 0.012, 기준가가 10130원 정도 되니까 기준가가 그렇다는 거지. 공모가에서 시작한다, 뭐 공모가 바로 위에서 뭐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건 아니고 뭐 다시 시가가 별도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참고로 저는 투자 청약을 하지 않았고요. 금요일날 지수를 봤을 때 조금 헷갈리는 부분도 있죠. 다우가 좀 떨어졌고, 나스닥은 올랐고, 코인은 급락하고 있고요. 비트코인도 뭐 18,000달러 정도 깨졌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, 저 같은 경우에 참고로 현재 코인을 갖고 있는 건 없는데 NFT로 몇 개가 보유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보유 시점에 한 100만원 정도 됐었는데 현재는 클레이튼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반토막이 나와버렸죠. 해당 NFT가 클레이튼 기반이 돼가지고 기분이 별로죠. 혹시나 청약한 분들 매매 잘 하시고요. 저가의 뭐 매수를 생각하는 분이 혹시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인 종목들이 저가로 시작했다가 이렇게 변동성으로 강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코넥스 이전 상장은 그러한 모습도 좀 약한 모습을 보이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